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6대 진평왕 37년 춘2월에 사대포 3일하니라. 동시월에 지진하니라. 석삼 열십 일곱칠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서기 615년 2월에 줄사 큰대 연애포, 대포는 큰 잔치입니다. 석삼 날일 큰 잔치를 3일 동안 베풀었다. 겨울동 열십 달을 10월에 땅지 우레진, 여기서는 지진진, 지진이 났다. 진평왕 37년 춘2월에 서기 615년 2월에 사대포 3일 하니라. 큰 잔치를 3일 동안 베풀었다. 동시월에 지진하니라. 10월에 지진이 났다. 진평왕 38년 동시월에 백제래공 모산성하니라. 석삼 열십 여덟 팔 해년 겨울동 열십 달을 서기 616년 10월에 일백백 건널제 백제가 올레 칠공 어머니 모 매산 재성 모산성을 쳐들어왔다. 진평왕 38년 동 10월에 서기 616년 10월에 백제 내공 모산성하니라. 백제가 모산성을 쳐들어왔다. 진평왕 40년에 북한산주 군주 변품이 모복가잠성하여 발병여 백제전하니라. 해론 종군 부적 역전하다가 사지하니 논 찬덕지자야니라. 넉사 열십 해년 서기 618년에 북녘북 한수한 매산 고을주 군사군 주인주 가변 물건품 북한산주 군주 변품이 깨모 회복할 복 나무 이름과 봉우리잠 재성, 가잠성을 되찾고자 필발 병사병 더불려 일백백 건널제 싸움전 군사를 일으켜 백제와 싸웠다. 어찌해 논할론 조철종 군사군 해론이 종군하여 다다를부 대적할 적, 적과 만나 힘력 싸움전 힘을 다하여 싸우다가 죽을사 갈지 죽었다. 논할론 해론은 길일찬 큰덕 갈지 아들자 어조사야 찬덕의 아들이다. 진평왕 40년에 서기 618년에 북한산주 군주 가품이 변품이 북한산주 군주 변품이 모복 가잠성하여 가잠성을 되찾고자 발병여 백제전하니라 군사를 일으켜 백제와 싸웠다. 해론 종군 부적 역전하다가 해론이 종군하여 적과 만나 힘을 다하여 싸우다가 사지하니 죽었다. 논 찬덕지자야니라. 해론은 찬덕의 아들이다.